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쿠키가 아깝지 않은 네 웹툰을 추천해보겠습니다. 당신의 쿠키는 소중하니까요. 슝슝슝. 월요일 유일무이로맨스. 이거 진짜 띵작입니다. 말이 필요합니까? 여러분 다들 아시잖아요? 주인공 공유일이랑 탕무이 두 사람이 연애하는 내용이에요. 네, 판타지 장르죠. A는 유니콘이나 용처럼 있었으면 하는 상상의 존재라고 배웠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이런 판타지를 그려놨으니 얼마나 재미있어요. 추가로 설명하자면 이 둘이 연애만 하는 건 아니고 여주가 취준생인데 취준생의 고민도 담아내고 있어서 나름 현실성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봐야 현실 판타지지만 말이에요. 링크보이! 이태원 클라쓰 작가님이 참여한 링크보이! 이게 뭐냐면 한국에서 슈퍼솔저 프로젝트로 링크보이라는 짱센 실험체를 만들었는데 글쎄 이것들이 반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떡해? 막아야지! 누가? 주인공 강건이! 여기까지. 와, 이렇게 이야기는 진짜 재미없게 들리는데 꼭 한번 보세요. 작가님 클래스가 다르게 느껴진다니까? 화요일. 바른연애길잡이. 장르는 판타지, 연애고자 정바름이 연애를 배워가는 판타지 웹툰입니다. 네이버 웹툰 청춘 로맨스 대전에서 최우수상을 수상! 상 알죠, 상? 일단 받으면 좋은 거. 네이버에서 인정할 정도인 거라고. 무슨 말이 더 필요하죠? 그림체도 깔끔하니 나쁘지 않고 엄청 스펙터클한 건 아니지만 캠퍼스를 배경으로 소소한 연애 감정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웹툰이라고! 이렇게 또 글로 연애를 배웁니다. 노곤하게. <laughs> 이건 집사가 자기가 모시는 강아지랑 고양이 그린 웹툰인데 쓸데없이 진지하지도 펫툰 특유의 오글거리는 감정선도 없는 코믹 웹툰입니다. 특히 두 마리의 강아지 제구랑 홍구의 개그씬을 깔끔하게 떨어지는 직화로 그려냈는데 직화? 작화? 깔끔하게 떨어지는 작화로 그려냈는데 표정 묘사가 디테일하고 간결한 게 장점이라고요. 얼마나 작화가 좋냐면 내용 모르고 그림만 봐도 웃긴 만화들 있죠? 노곤하게가 그런 웹툰이에요. 신도림! 멋이라는 게 폭발한 웹툰입니다. 스토리는 간단합니다. 방사능이 터져서 멸망하기 직전의 세계가 배경인데 이 세상에는 방사능에 끄떡없는 능력자들이 있어요. 심지어 신체 능력도 엄청 강한 돌연변이들이야. 막 주먹으로 건물도 부수고 종이로 콘크리트를 패는 건 일도 아니라고요. 그런 애들이 막 몰려다니면서 치고 받고 하는 내용인데 솔직히 이 스토리는 조금 애매해요. 하지만 작화가 스토리를 다 씹어먹어버려요. 특히 이 작가는 구도를 기가 막히게 잘 잡는데 항상 엔딩 컷신을 임팩트 있게 그려서 다음 화를 안 볼 수가 없게 만듭니다. 나쁜 작가 같은 이라고! 여러분들도 빨리 쿠키로 혼내주세요. 수요일 헬퍼! 시즌 원이 진짜 개띵작이었는데 시즌 투에서는 조금 힘이 빠진 것 같습니다만 이천십일 년부터 연재하기 시작했으니까 힘이 빠질 만도 하지. 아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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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만. 시즌 원은 저승 이야기를 하는데 막 저승사자들이 쓰는 기술이 엄청 개성 있는 능력이 많아서 짱 멋짐! 짱 멋지 갑자기.
뜬금없어졌어. <laughs> 음슴체가 돼버렸어.
그리고 특히 암당이라는 악당 삼 대장이 있는데 슈트빨 제대로 나는 개간지 캐릭터라고! 시즌이는 주인공의 어린 시절을 그리고 있는데 시즌 일 안 봐도 충분히 재미있습니다. 물론 시즌 일을 보면 더 재미있지만 유일한 단점은 십구 금이라는 것!
아직 어른이 안 된 세린이들은 보면 안 돼.
목요일 좀비딸! 네! 좀비물입니다. 세상에 좀비 바이러스가 퍼져 있는데 딸이 좀비가 됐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좀비로 변한 딸을 포기할 수가 없어서 할머니가 있는 시골로 딸을 데려갑니다. 좀비가 된 딸은 눈만 뜨면 아빠와 할머니를 덮치는데 여기까지만 보면 그냥 평범한 좀비물이에요. 근데 작중 최강자 캐릭터인 할머니가 무력으로 좀비가 된 수하를 제압하면서 장르가 코미디로 변해요. 맨손 격투랑 무기술 그리고 패기까지 쓰는 할머니를 주축으로 좀비 딸이 점점 길들여지는 모습과 할머니의 킬링 파트가 졸잼! 추천합니다. 우, 이번 주 금요일 암흑도시 미쳤어? 왜 쏜 거야? 젠장, 탕수기의 탕이 총소리인 줄 알았어. 이 대사가 이 웹툰의 정수이자 정체성입니다. 흑백의 그림체와 조폭이 등장한다는 점에서 느와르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전혀! 그냥 의식의 흐름 기법대로 그린 미친 웹툰이에요. 얼핏 보면 그냥 생각 없이 그린 병맛 웹툰처럼 보일 수 있는데 암흑도시라는 이름답게 블랙 코미디의 유머 코드가 있는 웹툰입니다. 호요일 호랑이 형님! 이 작품은 다른 것보다 일 회 연재 분량이 미쳤어요. 무슨 만화책 보는 것 같아. 호랑이가 신비한 힘을 가진 아이를 지키면서 같이 세상도 지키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세계에는 호랑이만 있는 게 아니라 신비한 힘을 가진 늑대도 있고 요물 같은 귀신들도 있어요. 산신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등장인물들이 한데 섞여 있는데 전혀 어색하지가 않은 갓띵작! 유일한 단점은 한 회 한 회 분량은 엄청 많은데 스토리 전개가 느려요. 이것도 능력이라면 능력일 듯. 일요일 알피지 게임을 웹툰에 담았다! 꿈을 꾸면 꿈속의 세계로 들어가 게임의 캐릭터가 될 수 있는 앱 루시드 어드벤처에서 벌어지는 게임 이야기! 뭐 스토리는 직접 읽어보시고 이게 처음에만 주인공이 세계관 최강자인데 레벨이 일로 초기화되는 바람에 사실상 성장 스토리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주인공만 성장하는 게 아니라 주인공의 동료들도 같이 성장하거든요. 처음에 혼자였던 주인공이 파티를 모으고 점점 레벨업하는 과정을 보는 게 이 웹툰의 재미죠. 그리고 스토리 전개가 늘어지지 않고 빠른 편이라 바로바로 쿠키를 굽고 싶게 만들어지는 묘미가 있습니다. 설정 오류가 작고 작가가 그림은 잘 그리는데 이상하게 간지가 좀 안 나는 게 단점이긴 합니다. 그래도 쿠키를 굽기에는 전혀 아깝지 않아요. 추천! 후! 후! 후후! 웹툰 추천은 여기까지! 여러분도 나만 보고 있는 웹툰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딥러닝으로 싹 정주행할 테니 알았지? 그럼 안녕!
웹툰은 더 이상 단순한 웹 서비스가 아닙니다. 웹툰은 자기 전에 침대에서 마지막까지 옆을 지키는 친구이자 애인이자 수호천사 같은 존재라고요. 다들 자기 전에 웹툰 보시죠? 이런 이기적인 인간들! 웹툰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사람이 제일 못생겨진다는 새벽 두 시, 사람이 제일 못생겨진다는 새벽 두 시, 그것도 잠들기 직전에 극한의 못생김! 웹툰은 그걸 마지막까지 지켜봐야 한다고요. 그것도 매일! 이 시대의 진정한 극한 직업! 착하게 살아야 합니다. 안 그러면 다음 생에 웹툰으로 태어나요.